둥둥 수요 특강, 달을 가리키다.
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언어나 문자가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올해는 3.1운동이 100주년을 맞는 해죠. 3.1운동은 민족의 독립이라는 대의 아래 모든 종교가 협력해 이끈 대통합 평화운동이었는데요. 하지만 오늘날 종교의 모습은 어떨까요? 종교가 세상을 위하고 사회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회가 종교를 걱정하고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종교계의 성찰과 개혁을 촉구하는 종교인들이 모여 3.1운동 100주년 종교개혁연대를 출범하고 오늘날 3.1운동의 정신을 되살리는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3.1운동 100주년 종교개혁연대 공동대표 이정배 교수님과 함께 그간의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아유, 또 오랜만에 뵙습니다. 저희 청취자분들께 인사부터 한 말씀 해주실까요?
네, 한때는 9개월 동안이나 연속 이 프로그램에 나와서 대화도 한 적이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그때 기억하시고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교수님께서는 지금 3.1운동 100주년 종교개혁연대 공동대표를 맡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떤 모임인지부터 소개를 좀 해주시죠.
작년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한 지 500년 되는 해였고요. 또 마침 원효 대사가 탄생한 지 1400년 되는 해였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불교 학자들과 기독교 학자들, 특별히 이제 평신도 중심의 학자들이 모여서 지금 눈앞에 놓여 있는 여러 가지 종교의 그 적폐 현상들을 어떻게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지, 그래서 이 개혁이라는 모임을 주제를 갖고 우리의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서 함께 모여서 대화하고 프로그램을 만들고 함께 또 종교적인 의례를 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모임에서 오늘의 이 모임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루터와 원효, 이제 기독교와 또 불교의 또 대표적인 그런 개혁가들 이었고, 이를 계기로 종교인분들이 모여서 3.1운동의 정신을 되살리자 하는 이 3.1운동 100주년 종교개혁연대를 출범을 했는데요. 3.1운동은 우리 종교계가 앞장섰고 종교계가 합심해서 이룬 평화운동이잖아요. 당시엔 우리 종교가 세상을 위해 이렇게 종교 간 연대와 협력을 참 잘했던 것 같아요.
예. 그 당시에 이제 민족 대표자들이 많이 이제 그 중국으로 건너간 상황 속에서 국내에서 뭔가 희망을 걸 수 있는 어떤 그런 집단이 있다면 종교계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종교인들이 사실은 민족 대표라는 그 과한 이름을 걸고서 나름대로 역할을 크게 했죠. 종교 간의 협력을 볼 때 사실 당시 기독교는 천도교에 비해서는 상당히 젊은 종교였고 성직자들도 젊었고 물적인 토대도 약했는데 같이 독립이라는 대의를 위해서 천도교가 물질적인 지원도 상당히 해줬고요.
예.
그리고 어느 종교에서는 독립선언서를 만들고 또 어느 종교에서는 그거를 배포하고 하는 그런 책임 분담도 참 잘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종교는 같이 또 독립선언서에 서명할 분들을 같이 만나러 다니고 같이 권유도 하고 하면서 정말 이념이라든가 종교라든가 그런 차이 불문하고 서로 함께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흔적들이 참 기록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천도교, 기독교, 불교, 당시에 우리가 세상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면서 한데 모여서 이렇게 3.1운동을 이끌었는데, 하지만 오늘날 우리 사회를 보면 좀 많이 부족하게 느낄 수가 있죠. 종교가 세상을 또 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회가 종교를 걱정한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는데, 교수님은 오늘날 우리 종교계의 모습을 좀 어떻게 지켜보고 계신지요?
글쎄요, 지금 참 뼈아픈 지적인데요. 저는 이제 이 오늘의 우리 현실을 이렇게 한번 병명으로 한번 진단해 보고 싶습니다. 저마다 자기의 종교의 근원이 있고 시작할 때가 있는데 그 자기의 근원과 시작점을 잃어버리면 자기가 누구인지를 놓치기 십상입니다.
예.
저는 그것을 종교적 치매라고 보고 싶어요. 자기가 누구인지, 자기가 어떻게 존재해 왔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지금 근원을 잊어버리고 있다.
아.
그런 면에서 오늘의 종교인들은 어떤 치매 현상에 빠져 있고, 또 하나 종교인들이 자기 집단에만 안주해서 세상과 소통하는 힘을 잃어버리고 종교적 이기심이 너무나 팽배해져서 이런 현실을 저는 종교적 자폐증이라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자신의 근원을 잃어버린 치매, 세상과 소통할 줄 모르고 종교가 이기심을 확대 재생산하는 그러한 도구가 되는 마당에서 상당히 종교인들이 자기만의 리그로 갇혀버린 자폐증 증세에 너무나 빠져 있지 않는가. 그것이 한마디로 말하면 사회적 영성에 대한 고갈, 사회적 영성에 대한 무지, 자본주의적 욕망 속에서 종교를 이해하고 설명하려고 하는 그런 틀에 안주하는, 이것이 여러 종교를 막론하고 모두에게 함께 존재하는 추한 모습이 아닌가, 우리의 그게 병적 증세가 아닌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아유, 아주 뼈아픈 그런 또 지적을 해 주셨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좀 반성하는 자세로 우리 깨어있는 종교인들이 지난 100년을 돌아보면서 3.1운동 100주년을 맞자 하는 취지로 종교개혁연대가 그 2017년 12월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출범을 했는데 지금까지 그 어떤 활동들을 좀 이어가고 있는지요?
여기에 종교인들이 모여서 활동을 5개의 종교가 카톨릭, 개신교, 유교, 불교, 천도교 이 5개의 교단이 같이 모였는데 공교롭게도 주로 평신도들입니다. 이 평신도들이 자신들이 속한 교단 성직자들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가 너무나 크고 아프고 그리고 지대했습니다.
예, 예. 음,
도무지 신뢰 관계가 회복되지 않을 만큼 성직자들에 대한 실망과 좌절이 너무 컸죠, 이들이. 그래서 이 소위 이제 불교식으로 하면 재가자들이, 우리 기독교로 말하면 평신도들이 중심이 된, 뭐 더러 성직자들도 있습니다만은 그분들이 중심이 돼서 자기 종교들의 적폐 문제, 뭐 불교도 그렇고 가톨릭도 그렇고 개신교도 그렇고 여기저기서 좋지 않은 문제들이 뭐 연속적으로 수없이 많이 터지지 않았습니까?
음, 네, 음,
그래서 그들의 그 아픈 현실에 같이 동참해서 지지 발언도 해주고 또 그들을 우리 종교의 문제로 모셔와서 그들의 발언을 청취하기도 하면서 서로 아픔을 공유하고 나누고 생각을 모으는 일을 해왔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난 거의 1년 동안 3.1 독립선언 100주년을 이제 이렇게 준비하면서 각 종교별로 3.1 독립운동 당시에 어떤 일을 했고, 그리고 이제는 3.1 독립정신을 오늘에 되살려서 어떤 일을 해야 할지 각 종교별로 두 분씩 그렇게 지난 한 시간 동안 발표를 듣고 토론하고 그런 시간을 아주 가졌습니다.
음, 예, 음,
그리고 또 우리 시대에 새로운 독립선언서를 쓴다면 우리는 어떤 독립선언서를 써야 할까?
예,
당시도 독립선언서가 하나만 있었던 게 아니라 아마 수십 가지 종류의 독립선언서가 있었거든요. 그 당시도 아마 이 시점에서도 많은 독립선언서가 나올 터인데 우리 종교인들은 과연 독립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
음, 음, 음,
그 독립의 의미를 종교인의 시각에서 새롭게 고찰하는 그런 학문적이고 열려진 대화를 저희들이 그동안 참 많이 했었습니다.
예, 예.
아, 일본으로부터는 독립이 됐는데 사실 오늘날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가 있는가 이렇게 또 돌아보는 그런 3.1운동 100주년이 될 것 같은데요. 이 5대 종단이 함께 지난 100년을 또 반성하고 돌아보는 세미나를 차례로 열었죠. 다 들어볼 수는 없겠고 좀 대체적으로 각 종교에서 좀 어떤 그런 성찰들을 했는지 좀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가톨릭의 경우는 아마 성직자 계급들은 아마 그 당시 외국의 눈치를 보느라고 거의 독립선언서에 독립운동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예.
오히려 평신도들이 그런 독립운동에 많이 참여했거든요. 그런 점을 아프게 지적하면서 그래도 평신도들이 자발적으로 성직자들의 그런 강요라든가 그들의 지도를 무시하고 나라 일을 위해서 평신도들이 앞장섰던 이제 그런 점들을 카톨릭의 경우는 많이 이렇게 이제 발제해 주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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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개신교의 경우는 그동안에 사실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분들이 개신교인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독립선언서 하면 개신교의 전유물처럼 이야기했는데 사실 개신교가 이웃 종교들의 도움이 없었다고 한다면 개신교의 독립운동은 참 미비했을 것이다.
네. 음.
그래서 개신교의 입장에서는 이웃 종교들의 도움, 특별히 천도교의 도움, 천도교인들의 역할, 이런 것들을 남의 종교지만 이웃 종교지만 새롭게 평가하는 그런 작업들을 저희들이 좀 많이 했었고요.
음. 네. 음. 네.
불교의 경우는 상대적으로 참여 인원이 적지 않습니까?
음.
그렇지만 불교 스님들이 그 당시에 많이 발굴되지 않아서 그렇지 또 이미 그 반일 운동을 했기 때문에 은폐 상태로 있는 분들이 많아서 연락이 되지 않아서 그분들의 숫자가 뭐 적었다든지 뭐 이런 점들을 많이 좀 이야기해 주었고, 천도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지금까지 천도교가 뭐 민족 종교의 일환으로 되어 있지만 근대하면 서구에서만 오는 걸로 알았는데 천도교에서 말하는 개벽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동양적인 근대를 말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단초가 됐다 하면서 3.1운동을 또 이 개벽의 시각에서 이해하고 조명하는 그러한 노력들이 많았고요.
음. 네. 네.
유교의 경우는 지금까지는 유교가 뭐 성리학이 뭐 이가 어떻다, 기가 어떻다 철학적인 논쟁을 했는데 그 이기 철학이라고 하는 그것이 역사 속에서 어떤 당위적인 입장이 되어가지고 독립운동의 원동력이 되었는지 유교 입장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철학을 역사 속에서 풀어내는 그런 작업이 대단히 흥미로웠습니다.
음. 음. 예. 아유, 그렇군요. 아, 이렇게 또 발제를 해주신 분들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모셔서 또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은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우리 원불교는 1919년 그 3.1운동이 일어날 때 그 원기 4년, 이제 원불교가 이제 탄생한 지 4년 되는 해였는데 당시에 이제 큰 역할을 했다기보다 이렇게 세상을 위하는 그런 기도를 또 올린 그런 기록들이 있는데요. 교수님은 또 목사님이시기도 한 만큼 아마 개신교계의 또 성찰, 또 개신교계의 지난 100년을 돌아보는 데 관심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날 그리고 지난 100년간의 변화 좀 어떻게 지켜보고 계신지요?
예, 초기 기독교는 참 이 민족의 운명과 기독교의 운명을 같이 시작을 했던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독립을 기독교가 존재하는 가장 궁극적인 이유라고 여기면서 독립을 위해서 씨름했던 때가 있었고요.
예.
그리고 이제 해방 후에는 민주화가 우리 기독교가 이 땅에 존재하고 그 가치를 위해서 싸워야 한다라고 생각하면서 민주화 투쟁에 앞장서던 그런 시절도 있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 자본주의적인 욕망과 기독교의 그 복의 개념이 연결되고 너무나 사회적인 영성을 잃어버리고 이 부흥사들의 어떠한 역할이 커지면서 개신교가 많이 위상이 작아졌죠. 근데 이제 이 시점에 와서 우리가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다 있지만 3.1 선언 100년을 맞는 이때에 이제 우리 시대의 독립운동은 통일운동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통일운동을 과거 우리가 독립운동 하듯이 기독교인들이 앞장서서 통일운동의 주역이 되면 좋겠고, 3.1운동 당시에 우리 민족 종교들한테 기독교가 진 빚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빚을 이 통일운동으로 되갚아야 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 땅의 기독교가 남남 갈등을 부추기는 그런 적폐 세력의 일환이 되지 말고 정말 통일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그런 기독교로 이 시점을 지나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예. 또 교수님께서는 지난해에 작은 교회 한마당 그 아카데미를 개설을 해서 이 작은 교회 운동도 하고 계시는데 이 작은 교회 운동도 아마 그런 측면에서 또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이 작은 교회 운동을 두 번째 종교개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너무나 컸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너무나 우리 사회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세습 문제로부터 하고 가짜뉴스의 원상지가 되기도 하고 온갖 또 성적 스캔들 문제가 그 안에서 은폐되고 되면서 하여간 교회가 돈이 많이 쌓인 공간이 되다 보니까 온갖 불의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교회가 가난해져야 된다. 그래서 가난을 최고의 가치로 삼고 우리가 새로운 교회론을 만들어 가야 하는데, 그러려면 우리 교회가 작은 교회가 되어야 하겠다. 그래서 10,000명 모이는 한 개의 교회보다 100명 모이는 100개의 교회가 되어야 현실의 아픈 곳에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세월호를 겪으면서 세월호의 그 고통에 가장 근접하게 서 있는 교회들이 대부분 작은 교회들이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작은 교회가 희망이다라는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 네. 지금 교수님 말씀 들으면서 그 문자를 또 주신 분이 계시는데요. 부산에서 구경옥 님이 문자를 주셨습니다. 둥근소리 둥근이야기 초대되신 교수님 좋은 말씀 잘 새기겠습니다. 부산에서는 3.1절 날 동네 고등학교에서 해마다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지켜주신 애국자님들을 기리는 마음을 가져야겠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주셨네요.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3.1운동 100주년인데요. 종교개혁연대에서도 이제 준비하고 있는 일들이 있는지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5개 종교에서 10개의 글을, 하나는 3.1 독립운동 당시에 그들의 역사는 무엇이었고, 그리고 이후에 이제 어떤 일을 해야 되겠는가 하는 그런 관점에서 이제 모아진 10분의 글들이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한반도 독립선언서를 저희가 만들어 반포할 겁니다.
예.
그래서 종교인들의 시각에서 이 땅의 독립이라는 게 진짜 무엇인가를 이제 여러 가지 각도에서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어서 그 한반도 독립선언서를 반포하고 이 책을 출판하면서 1년 내내 그 내용을 가지고 시민 강좌를 저희가 지속적으로 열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야기들을 시민들과 더불어 나누고 시민들로 하여금 이 3.1운동이 어떻게 하면 통일운동으로 연결될 수 있겠는지, 그 3.1 정신 속에 담긴 그 뜻을 가지고 한반도를 새롭게 이해하고 그 정신으로 통일로 나가는 힘을 만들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저희들이 시민 강좌를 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 3.1운동 100주년 종교개혁연대는 그 이번 3.1절이 지나도 계속 유지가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이 일을 지속하기 위해서 우리를 후원해주는 그런 많은 분들도 저희들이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일을 계속하기 위해서 어떤 공적 단체에다가 우리의 일을 후원해 주십사라고 하는 그런 이제 계획서도 제출 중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그런 일들이 잘 마련되면 어렵게 만들어진 귀한 모임이기 때문에 이 모임을 좀 잘 키워보고 싶은 생각이 간절합니다. 3.1운동 100주년 그 종교개혁연대라고 하는 것이 처음에는 자기 종교의 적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였지만 이제 3.1 정신을 통해서 우리가 그때 하나가 되었다는 그 힘을 자각하고 그 힘을 가지고 이제 통일 문제로까지 우리가 우리 4.27 선언 1주기가 되는 이 시점에 한번 통일 문제로까지 우리 종교인들의 연합된 힘을 한번 발휘해보자, 이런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앞으로 이러한 또 취지에 또 마음이 맞는 우리 청취자분들 많이 또 동참을 해주시고 특히 앞으로 원불교도 이렇게 함께할 수 있는 일들 충분히 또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물론입니다. 네, 물론입니다. 예.
자, 지금 우리나라는 평화를 위한 참 중요한 기로에 서 있죠. 마지막으로 우리 종교인들에게 또 국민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요.
저희 종교인들이 참 못난 모습을 모여서 우리 <laughs> 이 땅에 사는 분들에게 참 많이 죄송합니다. 우리가 빨리 우리의 중증의 병들을 고쳐내고 우리가 이 사회를 위해서 한 줄기 맑은 물이 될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저희가 감당하겠습니다. 그래서 평신도들이 먼저 깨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성직자들 역할도 있지만 평신도들의 역할도 참 중요합니다. 평신도들이 깨어서 좋은 역할들을 해주시면 많이 이렇게 중증에 걸린 우리의 종교계가 새롭게 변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희망을 품고 저희 종교개혁연대가 계속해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남북관계 또 평화를 위해서 3.1운동 100주년 종교개혁연대의 활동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 감신대 교수이자 3.1운동 100주년 종교개혁연대 공동대표를 맡고 계시는 이정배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